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콜롬비아 미시 오 탄, 오 탄까지 왔네요. 이것도 아무튼 어, Tanya Charry입니다. 출생 천구백칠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, 만으로 마흔일곱. 어, 출생지는 콜롬비아 바랑키아, 국적은 뭐 콜롬비아고, 그리고 직업은 텔레비전 쇼 호스트입니다. 네, 제가 위키피디아를 한번 긁어볼게요. 영어로는 잘 안 해. 아무튼 그 유니비지온이라는 그 티비 채널 진행자로 지금 활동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보면은 네. 아무튼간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다른 미시를 찾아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